부정적분과 정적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먼저 부정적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어, 부정적분이라고 하는 것은 이 부정이라는 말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혼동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부정적분이라는 말은 정적분이 아니다라는 뜻으로 부정적분이라고 씁니다. 어, 그러니까 이 단원의 이름이 부정적분과 정적분인데, 부정적분은 정적분이 아니다라는 뜻이니까 부정적분과 정적분 중에서는 당연히 정적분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부정적분은 여러분이 조금 가볍게 하고 가셔도 크게 지장이 없어요. 어, 이 단원의 핵심은 정적분이고요. 어, 부정적분은 그 정적분을 하기 위한 어떤 뭐 기초과정 정도 되는 거니까 크게 이렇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좀 가볍게 이렇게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이런 어떤 함수가 있을 때 그것의 어떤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을 뭐라 부르죠? 함수에서 도함수를 구하는 과정을 뭐라 부른다? 자, 미분이라 부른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 도함수를 우리가 알고 있을 때 그것에서 다시 그 함수의 원래 함수를 구하는 과정을 우리가 적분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적분이라는 개념은 미분이라는 개념의 반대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x세제곱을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 되죠. 그죠? 그러면 삼 엑스 제곱을 적분하면 x세제곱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도함수를 구하는 반대 과정을 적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부정적분의 정의를 내려볼게요. 자, 어떤 함수의 도함수가 에프엑스일 때, 자, 그러니까 요 함수를 미분한 게 요거다 이거죠. 그러면 요 함수를 적분하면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integral이라고 부르고요. 영어로 integral. 자, integral 이렇게 읽습니다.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다 이러면 요 integral의 요 S자를 길게 한 요 기호인데 요 기호와 요 디엑스는 X쪽으로 적분하겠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미분할 때 prime을 그냥 쓰는 것도 이 변수가 x이기 때문에 x에 대해서 미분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거꾸로 이 함수를 x에 대해서 적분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s와 요 큰 기호 integral이죠. 요 기호와 요 dx 사이에 있는 요것이 도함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에프엑스를 우리가 적분하면 이것을 이제 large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이 관계는 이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한 것이 도함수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 관계가 미분의 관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요쪽으로 가는 요 관계를 우리가 적분의 관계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렇고 요 함수가 요거의 도함수기 때문에 요 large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이 도함수의 원래 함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어, 미분하기 전에 그 이전에 원래 함수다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 그때 이 large 에프엑스를 부르는 이름이 첫 번째 원시 함수다 이렇게 부릅니다.
자, 원시함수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자, 여기서 이 원시라는 말은 원래 이 원시함수의 영문적인 어떤 표현은 primitive function이라 그래요. 자, primitive function이다 이렇게 부르는데, 이 primitive라는 단어 자체가 좀 원시적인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뭐 꼭 이렇게 원시적인이란 어, 그런 의미 중에서 뭐 돌도끼를 들고 다닌다거나, 그죠? 동굴에 산다거나 이런 뜻이, 아, 그런 뜻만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어찌 보면 좀 근본적인, 근원적인 이런 뜻도 가지고 있겠죠. primitive라는 단어가. 근데 이걸 이제 우리말로 해석할 때 원시함수라고 이제 해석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말의 뜻은 이 도함수의 원래 함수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요 F, large 에프엑스를 부르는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자, 요것이 이제 핵심이에요. 자, 이것을 뭐라 부른다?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라 부른다. 자, 부정적분이라 부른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large 에프엑스는 이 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니까, 부정적분이란 뭐냐? 그러면 부정적분은 함수예요. 그 값 자체가, 부정적분이라는 말 자체가 함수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뭐 용어기 때문에 그냥 이것을 부르는 이름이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 여기 이제 C라고 하는 것이 붙어 있는데, 자, 요 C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엑스세제곱을 미분하면 삼 엑스제곱이 되죠. 그죠? 엑스세제곱 미분하면 삼 엑스제곱이 돼요. 근데 엑스세제곱에 플러스 일도 미분하면 마찬가지로 삼 엑스제곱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뭐 엑스세제곱에 플러스 뭐 십이 있다고 하더라도 미분하면 삼 엑스제곱이 돼. 그럼 우리가 도함수에서 원래 함수 그 부정적분을 찾기 위해서 적분을 하는데 삼 엑스제곱 가지고 찾을 수 있는 거는 엑스세제곱밖에는 찾을 수가 없죠. 이 뒤에 이미 날라간 이 상수들은 도저히 찾을 방법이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삼 엑스제곱을 적분해서 나온 이 엑스세제곱이 부정적분인 건 맞지만 이 뒤에 상수는 우리가 음, 예측할 수가 없죠. 얼마가 여기 있었는지. 그래서 그것을 대표하는 어떤 상수가 요 C고요. 요것을 우리가 적분상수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이 적분상수는 거의 습관적으로 이 부정적분을 하실 때 습관적으로 붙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크게 무리가 없어요. 자, 요것이 부정적분의 정의고요. 자, 부정적분이라고 하는 것은 함수를 지칭하는 말이라는 거 잊지 말고, 자, 요런 경우에 이제 이해가 됐으면 이제부터 요거를 딱 박스로 쳐가지고 이제 외워야 돼요. 자, 요거는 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외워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관계라는 측면에서는 이 바깥쪽 것을 미분한 것이 이 안의 것이 나오고 안의 것을 적분한 것이 바깥쪽 게 나온다는 거. 자, 요거 잊지 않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옆에 참고하시라고 잠깐 음, 두 가지를 좀 지적을 해놨는데요. 자, 어떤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를 저 ddx 이렇게 붙여놓은 거는 x에 대해서 미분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디디엑스라는 이 표현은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미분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이게 사실 도함수예요. 어, 근데 이제 나중에는 요게 그 변수가 좀 많아지면 어떤 어, 변수에 대해서 미분했는지를 지칭하기 위해서 이렇게 디엑스를 분모에다 이렇게 넣어주는데, 어, 읽을 때는 반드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이것이 분수꼴이라고 해서 디엑스분의 x라고 읽을 수는 없어요. 미분의 정의가 그렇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읽어주셔야 돼요. 디디엑스, 디디엑스, 에프엑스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x에 대해서 미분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한 다음에 다시 적분하면 이런 얘기죠. 이 말의 뜻은 미분한 다음에 적분하면 뭐가 되겠느냐라는 질문이에요. 자, 근데 어떤 함수가 있다고 합시다. 그 함수를 미분한 다음에 다시 적분하면 원래가 나오겠죠. 그죠? 그죠? 그 미분한 다음에 적분하면 미분과 적분은 서로 역과정이기 때문에 원래 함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미분한 다음에 적분하는 것은 그대로 이 안에 있는 에프엑스가 그대로 나와요. 자, 이번에는 반대로 적분한 다음에 미분하게 되면, 그죠? 여기서 이런 어떤 에프엑스라는 이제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를 적분한 다음에 미분하면 뭐 다시 또 자기 자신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둘 다 에프엑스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조금 어, 주의하셔야 되는 것은 두 개가 똑같이 이 안에 있는 에프엑스가 그대로 나와요. 자, 이것은 둘이 에, 서로 역과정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문제는 어, 요것을 미분한 것이 이제 에프엑스의 미분이니까 이게 도함수겠죠. 그죠? 자, 이것이 도함수일 것이고요. 도함수를 적분하게 되면 다시 이제 원래 함수가 나오긴 하는데 우리가 integral을 하면 습관적으로 뭐를, 뭐를 붙인다? 음, 적분상수 c를 붙인다 그랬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f'의 하나의 부정적분이 에프엑스인 건 맞아요. 그래서 에프엑스로 되돌아온 건 맞는데 이게 적분이기 때문에 이쪽에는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돼요. 그럼 이쪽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것을 우리가 적분하게 되면 자, 그 부정적분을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 플러스 c가 될 거고요. 자, 그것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 뒤에 있는 상수는 없어지죠. 그 다음에 이 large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에프엑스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것은 에프엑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어, 적분상수 c가 붙고 여기는 안 붙어요. 그럼 둘 중에 누가 붙느냐? 아, 바깥쪽이 적분일 때. 그죠? 바깥쪽이 적분일 때는 적분상수 c가 붙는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중에서 가장 핵심은 요 정의이기 때문에 요 정의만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시고요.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함수를 지칭한다는 거. 자, 요거 잊지 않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예제 몇 개 풀어볼게요.
자, x제곱을 적분하면 뭐가 되겠느냐 이런 질문이 나왔네요. 그죠? x제곱을 적분하면. 그러면 여기 어떤 함수가 있어서, 그죠? 자, 여기 어떤 함수가 있어서 이 함수를 미분한 것이 x제곱이에요. 그죠? 이 함수를 미분한 것이 x제곱이니까 일단 여기가 이 차라는 것은 이게 삼 차라는 뜻이 되겠죠. 그죠? 엑스 삼승을 미분해야 이제 x제곱이 되니까. 자, 근데 엑스 삼승을 미분하면 이 앞에 삼이 나와야 돼요. 그죠? 요게 미분됐을 때 삼이 나오고 여기가 이제 제곱이 되죠. 하나 빼줘야 되니까, 그지? 그러니까 삼의 x제곱이 되는데 여기는 지금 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맞춰주기 위해서는 이 앞에 삼분의 일이 붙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미분해 보세요. 삼이 앞으로 나오는데 분모에 삼이 있으니까 지워지고 그 다음에 제곱이 되면서 요 안에 있는 함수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습관적으로 뭐를 붙인다? 그렇죠. 적분상수 c를 붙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요 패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계속 해나가실 수 있어요. 자, x세제곱도 무엇에 대한 미분이냐, 그죠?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떤 함수를 미분해야 x세제곱이 되느냐, 그죠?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당연히 x의 네 제곱이 될 거고요. 자, 요거 미분했을 때 앞에 사가 나오는데 여긴 앞에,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앞에다가 사분의 일을 붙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적분상수 c 붙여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게 이제 이렇게 두 개가 결합되어 있는 경우에 지금 이 두 개가 서로 더해져 있는 경우죠. 자, 부정적분은 덧셈 뺄셈에 대해서는 따로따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할 수 있어요. 우리 미분도 예를 들어서 엑스 네 제곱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엑스 세제곱이 있다. 그 미분하면 각각 따로따로 미분할 수 있잖아요. x, 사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 이런 식으로 미분할 수 있었던 것처럼 덧셈 뺄셈에 대해서 미분은 자유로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적분도 덧셈 뺄셈에 대해서는 자유롭습니다. 자, 이 얘기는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는 미분이나 적분이나 둘 다 자유롭질 못해요. 함부로 따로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더하기 빼기니까 가능하겠죠? 자, 여기서 앞에 것은 요거와 똑같으니까 사분의 일에 x의 네 제곱 맞죠? 요 x 세제곱이니까 사분의 일에 x 네 제곱. 그 다음에 x제곱은 여기 있는데, 자, 이것은 적분하면 삼분의 일에 x세제곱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적분상수가 여기 붙고 여기 붙고 두 개를 따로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모아서 하나입니다. 어차피 상수기 때문에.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좀 일반화해 본다면 여기가 제곱이든 세제곱이든 어쨌든 요 뒤에 모양은 어떤 일정한 이제 규칙성을 갖죠. 그죠? 자, 그 규칙성을 그대로 따라간다면, 자, 여기가 이일 때 여기가 삼이 됐고, 여기가 삼일 때 여기가 사가 됐으니까 여기가 n일 때 x에 n 플러스 일이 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n 플러스 일일 때 여기는 그 역수고, 삼일 때 또 역수, 그 역수고 이렇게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고, 그죠? 자, 습관적으로 붙는 적분상수 c. 우리가 앞으로 다항함수 적분을 무지하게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자, 요런 것들도 여러분이 조금 이제는 이해하셨으면 이제는 기억.
아시겠죠? 자, 외우셔야 됩니다. 자, 기억하셔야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좀 특이하게 이렇게 n승꼴의 문제도 가끔 나오는데 여기 이제 a가 하나 붙어 있는 경우는 좀 이제 얘기가 달라요. 그래서 일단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이제 적분의 요 아이디어를, 요 앞에 x n승에 대한 적분의 아이디어를 그대로 가져간다면 이것을 통으로 이제 하나의 x 형태로 보면 뭐 이거나 이거나 모양은 똑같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일단 n 플러스 일분의 일에, 그죠? 여기가 n 플러스 일 승이 되는 것까지는 무난하게 일단 여러분이 잡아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ax 더하기 b는 일단 그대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ax 더하기 b는 그대로 가져올 수 있는데, 자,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만약에 이렇게 똑같이 된다면 이거랑 크게 다를 게 없죠. 그죠? 안에 있는 거 그냥 무시하고 어차피 n승에 대한 적분만 생각한다면, 그죠? 뭐 별 차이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근데 차이점은 요 경우는 요 앞에 a가, x 앞에 요 a가 뒤에 역수가 돼서 곱해진다는 거. 자, 요게 좀 차이가 납니다. 자, 적분상수 c 붙여주고요. 자, 요것도 이제 여러분이 좀 기억하려고 애쓰셔야 되는 부분이라, 자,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자, 그러면 왜 저기가 a가 붙느냐? 요거는 우리가 이제 미분법에서, 음, 합성함수 미분법을 조금 이렇게 다루면 좀 어, 이해가 가요. 자, 합성함수 미분법만 잠깐 설명을 할게요. 어, 우리 교육과정상 지금 합성함수 미분법이 안 나오기 때문에, 자, 다 공식처럼 느껴집니다. 어, 자, 합성함수 미분법인데, 자, 합성함수 미분법이에요. 자, 요거는 따로 좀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거 없으면 이게 다 이제 공식처럼 돼버리고요. 알고 있으면 여러분이 다른 문제들도 좀 쉽게 풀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은데, 자, 합성함수라는 게 뭐죠? 어떤 함수 속에, 그죠? x 대신에 또 다른 어떤 함수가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합성함수라고 불러요. 그죠? 자, 이런 합성함수 형태를 우리가 미분을 할 때는 y'이겠죠? 자, 먼저 이 바깥쪽 거를 미분을 합니다. g' 바깥쪽 걸 미분을 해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에프엑스는 일단 그대로 둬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하면은 요 바깥쪽만 미분한 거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에프엑스를 미분해서 뒤에다가 곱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곱하는 것을 우리가 합성함수 미분법이라 불러요. 자, 다시 보시면 함수가 바깥쪽에 있는 함수가 있고 안쪽에 있는 함수가 있는데, 자, 미분할 때는 일단 바깥쪽에 있는 함수만 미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안에 있는 함수를 곱해준다. 그죠? 그래서 마치 이렇게 열쇠고리처럼 이렇게 계속, 그죠? 이렇게 큰 것, 작은 것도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들어간다. 그래서 합성함수 미분법을 영어로는 뭐 체인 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음, 근데 뭐 그건 나중에 이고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요걸 적용해 본다면 이 g라고 하는 함수가 이렇게 생긴 함수라고 생각해 보세요. n승.
그러면 지엑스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엑스엔승인 거예요. 그냥 엑스엔승. 이렇게 생긴 함수 있죠? 자, 이렇게 생긴 함수를 그냥 지엑스라고 봐. 그 다음에 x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원래 이게 x가 들어, 들어가 있어야 할 자리인데 x 대신에 함수가 들어간 거죠. 에프엑스라는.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다시 얘기하면 y는 x n승이라는 함수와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합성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x 대신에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죠? 자, 요런 형태의 이제 합성함수 모양이라고 한다면, 자, 이것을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그죠? 자, 그러면 지엑스라는 함수가 지금 바깥쪽에 있는 이 n승 함수가 지엑스이기 때문에 일단 g만 미분한다 그랬죠. 그러면 요 n이 미분이 돼야 되니까 n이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전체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문제 없죠? 자, 이때 에프엑스는 일단 그냥 있습니다. 안쪽은 여기 에프엑스 그냥 있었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냥 있어요. 자, 대신에 뒤에 뭐가 붙는다? f prime이 미분돼서 붙는다. 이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하나 더 해볼게요. y가 이번에는 자, 바깥쪽은 그대로 n승이라고 하고요. 안쪽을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것을 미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y prime을 놓고 본다면 자, 바깥쪽 게 미분되니까 n에 전체의 엔 마이너스 일승 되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자, 안에 있는 게 그대로 여기 있어야 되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는 그대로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곱해지는 게 뭐냐에 대한 얘기인데, 자, 에이엑스 플러스 b 미분하면 뭐가 되죠? 자, b는 상수니까 날아가고 일 차는 계수만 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a가 돼요. 요거의 미분이. 자, 이해 가나요? 요거의 미분이 a예요. 그러니까 이 뒤에 a가 붙어야 돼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거꾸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쪽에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이 안에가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이게 거꾸로 무엇이 미분돼서 이게 됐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그죠? 자, 조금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네. 그죠? 자, 좀 주의 깊게 보세요. 어, 요게 미분되면 요거 되는 건데, 그러면 무엇을 미분해야 요게 되느냐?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본다면, 자, 상상의 날개를 펴보자고요. 자, 여기가 뭘까요? n일 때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죠? 여기 하나 줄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여기가 n이라는 것은 여기가 뭘, 뭘까? 여기 하나 늘어야 되니까, 그죠? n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이해 가요. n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일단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똑같이 그대로 있죠? 에이엑스 더하기 b는 그대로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얘가 미분되는 순간 n 플러스 일이 앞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앞에 뭐가 붙어 있어야 돼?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붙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얘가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미분해 보면 요 n 플러스 일이 앞으로 나오면서 요거랑 없어지고요. 여기가 n승이 되면서 여기 나오는 거지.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다음에 이걸 미분할 때 요 안에 있는 ax 더하기 b가 미분돼서 여기 곱해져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a가 곱해져야 돼. 이렇게 여기 a가 이렇게 곱해져 있어야 돼. 자, 색깔을 좀 바꿀까요? 자, 여기 a가 이렇게 곱해져야 되는데 이 a가 뭐냐면 이 ax 더하기 b의 미분이라는 거죠. 자, 근데 이걸 거꾸로 쓰기 위해서는 이 a를 지워서 어디다 붙인다? 여기다가 a분의 a를 이렇게 붙여주면 어, 이 안에서 a가 나오면서 이제 여기 없어져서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나타난 요 형태가, 그죠? 바로 요 형태입니다. 자, 이해가 안 가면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자, 자꾸 합성함수 미분법을 좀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시고 잘 이해가 안 가면 외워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여기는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은 요 정도까지만 하고요. 자, 뭐 잘 안 돼도 여러분 탓은 아니에요. 이 합성함수 미분법은 아, 기본적으로 이제 대학에서 주로 많이 다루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 고등학생들 잘못은 아닙니다. 자, 그렇지만 요 규칙성에 대해서 좀 알고 있으면 우리 다른 문제 풀 때도 응용을 되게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조금 해줬는데 잘 이해가 안 가면 자, 요쪽에서 요 공식을 조금 외우고 오시면 됩니다. 자, 예제 일 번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에프엑스를 적분하면 다음과 같은 함수가 된다. 그러니까 이게 부정적분이죠. 에프엑스에 요게 부정적분입니다. 그러면 요걸 미분한 게 요 에프엑스가 돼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바로 찾을 수 있죠. 에프엑스는 뭐다? 자, 이거를 미분한 거니까, 그죠? 그대로 미분해주면 되잖아요. 자, 이 앞으로 나와서 얼마? 자, 육 엑스가 되고 플러스 사가 된다. 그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간단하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분을 한 다음에 적분을 한 거죠. 예제 이 번 같은 경우는 엑스제곱을 미분한 다음에 적분한다. 그러니까 미분한다는 것은 이쪽으로 가는 과정이고 적분한다는 것은 이쪽으로 가는 과정이니까 결국 이게 다 없어져서 equal x제곱이 됩니다. 안에 있는 함수가 그냥 나와요. 자, 그런데 그 경우에 적분이 바깥쪽에 있을 때는 뭐를 조심해라? 자, 적분상수 c 붙이는 거를 놓치지 마라. 아까 잠깐 얘기했었죠. 자, 위쪽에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몇 가지 예제가 나오는데, 자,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라. 자, integral 디엑스입니다. 어? 적분해야 될 함수가 없어요, 도함수가. 자, 그럼 여기가 없다니까 영이다. 그게 아니고요. 자, 여기에 보이지 않는 것은 일입니다. 자, 일로 보셔야 돼요. 일이 생략된 걸로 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일은 뭐를 미분해야 나오지? x를 미분해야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x 플러스 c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미분해 보세요. x 플러스 c를 미분하면 일이 되죠. 이건 날라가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잡혔어요. 자, x세제곱 적분하면 뭐가 되죠? 자, 사분의 일의 x. 왜 안 나와? 나와! 그치. 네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됩니다.
됐죠? 자, 이십일 승도 뭐 n승이 되니까 당연히 다 됩니다. 그죠? 자, 이십이분의 일에 x의 이십이 승 더하기 c. 하나 올려주면 되는 거예요. n 플러스 일. 그죠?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사인데요. 자, 이것도 따로따로 적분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쓰면 삼의 integral x의 dx 마이너스 사의 integral dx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상수 앞으로 나갈 수 있고 따로따로 쓸 수 있으니까. 자, x 적분하면 뭐가 돼요? 자, 이분의 일에 x제곱 될 거고 마이너스 사 있고요. 자, 여기 없으면 뭐라고? 일이라고. 그러니까 요거 적분하면 x겠죠? x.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자, 여기도 c가 나오고 여기도 c가 나온다고 해서 뭐 씨원, 씨투 이렇게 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 모아서 c 하나로 이렇게 표시해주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 차니까 여기서부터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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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분 시작하면 되겠죠? 자, 오 앞으로 나오고요. x제곱 적분하면 삼분의 일 x세제곱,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x 적분하면 이분의 일에 x제곱, 그죠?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일인데 일은 적분하면 뭐가 된다? x가 된다. 야, 색깔을 바꿔가면서 하려니까 힘드네. 자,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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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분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곱꼴은 어떻게 하느냐? 뭐 각각 적분해서, 아, 각각 적분해서 곱한다 이렇게 하시면 큰일 나요. 그죠? 자, 적분은 더하기 빼기에 대해서는 따로 쓸 수 있지만 곱하기나 나누기에 대해서는 따로 적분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곱하기에 대해서 이거 적분하고 이거 적분해서 곱한다면 큰일 납니다. 미분도 마찬가지죠. y가 에프엑스, 지엑스 이게 곱꼴일 때, 그죠? 이것의 미분은 어떻게 구한다? y prime 어떻게 구한다? 자, 각각 미분해서 곱하면 안 됩니다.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게 곱의 미분법이야. 그러니까 이게 곱의 미분법이기 때문에 곱하기도 안 되는데, 곱하기도 곱셈에 대해서 따로따로가 안 되는데 적분이라고 될 리가 없죠. 그죠? 곱하기도 미분에 대해서 따로따로 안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적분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은 전개해서 오 번처럼 푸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에 마이너스 이로 놓고요. 자, integral에 dx equal 붙이고, 자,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삼분의 일의 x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c로 적분이 됩니다. 됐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뒤에 이제 정적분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자, 거기에서 저, 어차피 잠깐 끊어야 되니까. 자, 여러분들한테 꼭 노파심 삼아 얘기하고 싶은 거요. integral 기호 있죠? 자, 최대한 크게 쓰세요. 아시겠죠? 처음 연습할 때 이걸 크게 쓰지 않으면 나중에 키우기 힘들어요. 자, 처음엔 좀 크게 쓰다가 나중에 하다 보면 점점 점점 필요만큼만 딱 이렇게 줄어서 적당한 모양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노트에다 쓸 때는 최소한 한 세 줄 정도 잡아먹을 수 있도록 최대한 크게 이렇게 적분기호를 써버릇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잠깐 쉬었다가 정적분으로 넘어갈게요.